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를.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무엇을 미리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를.
예, 오늘 본문 말씀은 룻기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내가 하던, 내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어, 나오미가 어, 룻에 대해서 끔찍이 생각하고 룻을 위해서 어, 그의 장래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를 깨닫고 한 가지 일을 제안합니다. 그것은 보아스가 우리의 친족이 되니까 너는 단장을 하고 어, 기다렸다가 보아스가 눕는 자리를 보고 가서 그의 발치 밑에 이불을 덮고 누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어, 나오미로서는 어, 자기 생각에 최선을 다해서 룻을 위해서 어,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가 된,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보아스를 통해서 룻에게 새로운 가정을 어, 주겠다, 이룰 수 있도록 해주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 낸 것이지만은 사실 인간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아주 위험한 발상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 아무리 친절한 룻이, 아, 보아스라고 하더라도 자기가 룻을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보아스가 베푼 은혜, 보아스가 베푼 친, 룻에게 베푼 친절은 그것이 보아스가 룻을 어, 여자로서 사랑하거나 좋아해서 베풀었다고 우리가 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보아스가 룻을 거절하거나 거부하게 되면은 룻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아무도 모르는 곳에 와서 시어머니를 위해서 이삭 줍는 그 일자리를 얻어가지고 겨우 먹고 살 기반이 마련되었는데 그 기반을 통째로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그 좁은 동네에서 금방 소문이 납니다. 역시 이방 여자니까 어쩔 수가 없구나. 응? 여자가 해프다. 이런 이야기라든지 또 젊은 여자 가부, 그러니까 또 어떤 일을 당할지도 모릅니다. 오해를 살 수 있고 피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위험한 발상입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지. 그런데 그런 위험을 안고 오늘 룻은 그 시어머니가 이야기하는 그 위험한 일을 자기가 시어머니 말씀대로 하겠다 해서 그대로 실행을 합니다. 보아스가 어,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다 하는 것은 추수해서 타작을 다 탈곡을 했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건초더미, 어, 그 곡식더미를 지키기 위해서 곡식더미 가쪽에 가서 어, 누웠다고 합니다.
이 추수 때에는 어, 주인이 일꾼들과 함께 이렇게 잔치를 베푸는 그런 풍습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보아스는 이 추수를 하고 기분이 좋아서 일꾼들과 같이 먹고 마시고 기분이 좋아서 어, 자기 곡식을 지키기 위해서 단 끝에 가서 누웠습니다. 저녁에 자기 발치 밑에 여인이 있는 것을 깨달 알고는 깜짝 놀랬지요. 그리고 그것이 룻이라는 사실을 알고 룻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어떻게 여기에 와서 눕게 되었는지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룻이 보아스에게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보아스에게 오늘 어, 당신이 당신의 여종되는 나를 위해서 그 당신의 이불을 덮어서 나를 가려주세요 라는 말을 합니다. 이건 뭐냐면은 룻이 보아스에게 결혼해 달라는 그런 청혼과도 같은 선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한 이유를 룻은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우리의 기업 무를 자가 됨이니이다. 여기에서 기업 무를 자가 된다는 것은 어, 히브리어로 고엘이라고 하는데, 이 고엘이라는 것은 구속자, 대속자 이런 뜻입니다. 이 고엘 제도에 대해서는 우리가 신명기서나 레위기서에서 신명기 이십오 장, 레위기 이십오 장에 보면은 어, 한 형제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그의 가까운 친척이 그의 어려움을 위해서 어, 그 일을 어, 도와주도록 어, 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특히 신명기 이십오 장에서는 한 형제가 죽고 나면은 그 집안을 일으키기 위해서 그의 남은 형제나 혹은 제일 가까운 친척이 그 집안에 그 여자, 어, 가부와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아서 그 첫 아이를 통해서 그 집안에 어, 다시 이렇게 세우는 그런 의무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고엘 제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에 보아스가 그녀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가난한 사람이든 부한 사람이든 따지지 아니하고 젊은 사람에게 시집 가려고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고 자기 늙은 시어머니를 어, 섬기고 있는 그 모습을 볼 때에 내가 처음 들었던 그 소문, 룻에 대한 그 소문보다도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이 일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지금 내가 어, 베풀고 있는 이 인내가 더욱 크다 하는 뜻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 현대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아스가 그녀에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그대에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사람에게 시집갈 생각을 하지 않고 시어머니를 받들어 섬기는 것을 볼 때 그대의 정성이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구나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알기 쉽게 이렇게 번역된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현대 성경에서 정성이라는 말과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개역개정에서 이야기하는 인내라는 말은 우리가 히브리어로 볼 때에 헤세드라는 어, 말을 씁니다. 이 헤세드라는 말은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룻기서에서도 앞에서 먼저 나왔습니다. 섬긴다 이런 말도 바로 헤세드입니다. 이 헤세드는 우리가 두 가지로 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입장에서의 헤세드입니다. 이 하나님 입장에서의 헤세드는 언약에 기초한 어, 사랑, 긍휼, 자비, 은혜 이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냥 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사랑, 자비가 아니라 언약에 기초했다는 것입니다. 언약에 기초했다는 것은 우리의 상태가 어떠냐는 아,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울 때에 아브라함이 뭐 어, 당대에 다른 사람들보다 의로웠거나 착했거나 하나님이 어, 다른 사람들 보기에 어, 너무 훌륭한 사람이거나 그래서 자격이 있어서 부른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내가 그를 택해서 부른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오 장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습니다. 내가 내 자손, 너희 자손에게 이 가나안 땅, 이 약속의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내 자손들에게 줄 것이다. 하는 사실을 언약을 맺는 장면들이 창세기서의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언약은 어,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마찬가지지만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보다 착하기 때문에, 우리가 훌륭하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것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에 기초한 헤세드, 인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간접적으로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헤세드, 인내는 하나님의 자비였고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긍휼이고 은혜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 사람 입장에서도 이 헤세드, 인내를 어, 이야기할 때에 친절, 자비, 사랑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내가 친절을 베푸는 것, 자비를 베푸는 것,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것, 사랑하는 것, 이런 것을 성경은 헤세드, 오늘 본문에서 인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내가 어진 마음으로 사랑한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서 이 룻에게 인내를 베푸셨습니다. 나오미는 하나님의 그 인내를 룻을 통해서 인내를 얻었습니다. 비록 나오미는 그것이 하나님의 인내인지 깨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내가 룻을 통해서 자기에게 베풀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나오미는 몰랐습니다. 왜 몰랐습니까? 자기의 괴로움, 자기의 현재 처한 형편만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며느리 룻을 붙여줘서 룻을 통해서 자기를 가정을 회복시킨다 하는 사실을 깨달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가 살아가는 데에 이 룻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매일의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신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이 룻은 어떻습니까? 이방 여자입니다. 과부입니다. 누구든지 이 룻을 어, 위험에 빠뜨릴 수 있고 범할 수 있고 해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룻에게 인애를 베풀고 계십니다. 누구를 통해서? 오늘 보아스를 통해서 인애를 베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 보아스는 일꾼들에게 그녀를 건드리지 않도록 막았습니다. 그리고 그, 그녀에게, 룻에게 이 자기 밭에서 이삭을 줍는 특권을 허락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이 룻에게 대접합니다. 그리고 많이 풍성히 대접해서 이 룻을 통해서 나오미에게, 나오미를 대접할 수 있는 이런 인내를 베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십 절은 특히 룻이 보아스에게 어떤 인내를 베풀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룻이 비록 보아스가 아, 고엘, 기업 물을 자의 첫 번째 순인지 두 번째 순인지는 어, 몰랐습니다. 몰랐지만 어쨌든 시어머니가 이야기한 대로 이 보아스에게 다가가서 당신이 기업 물을 자임을 깨닫게 하고 나를 통해서 어, 자기 가정을 세워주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나이 많은 보아스 입장에서는 너무나 그 사실이 고맙고 사랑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룻에게 이야기하는 내용이죠. 내가 처음 베푼 인애가 나중에 더 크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에 나더라. 내가 처음에 너에 대한, 대해서 들은 그 소문보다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너의 인내가 훨씬 크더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룻은 보아스에 대해서 나이 많거나 젊거나 따지지 않았습니다. 가난하다고 무시하거나 부하다고 비굴하게 어, 친절을 베풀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보면서 룻이 어떤 여자인가를 보아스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숙한 여인 룻이 자기에게 기업 물을 자이기 때문에 나를 나와 결혼해 달라고 이야기하는 이것, 보아스 입장에서는 인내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인내가 이렇게 보아스를 통해서 룻에게, 또 룻을 통해서 나오미에게 흘러간 것처럼 또 나오미에게 나오미가 룻을 생각하는 그 마음, 이건 역시도 헤세드 아닙니까? 또 룻이 보아스를 생각하는 마음, 보아스가 룻을 생각하는 마음, 이 모든 것이 오늘 본문은 인내 한 단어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우리는 내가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인애가, 하나님의 헤세드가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셔야 됩니다. 나오미처럼 내 입장, 내 처지, 내 환경만 생각하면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힘으로 다 된 것 같고 내 노력으로 된 것 같거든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룻기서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헤세드가 나를 통해서 또 내게 베풀어 주시고 또 나를 통해서 내 이웃에게, 내 형제들에게 이렇게 베풀어질 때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인애가 풍성히 어, 드러날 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룻과 보아스, 나오미가 서로 서로를 위해서 이 하나님의 헤세드를 실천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 하루의 생활 가운데서도 특별히 우리 믿는 형제들끼리 어, 이런 헤세드가 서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물론 우리 육신의 형제, 자매, 가족들을 위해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조금 더 오늘 하루를 우리가 되돌아보고 어제 하루를 우리가 되돌아보면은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얼마나 실천했는가 되돌아보면은 정말 내가 하나님의 인애를 실천해야지 하면서도 내 감정, 내 처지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안 되는 연약한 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그 인내, 헤세드를 생각하면서 오늘 하나님의 헤세드가 내 삶에, 내 심령에 가득 흘러 넘쳐서 다른 믿음의 형제, 가족들에게, 사랑하는 이에게 이 헤세드를 실천하는 그런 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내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헤세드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비록 사사시대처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모세나 여호수아 때처럼 우리 눈에 밝게 나타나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그 인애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오늘 하루도 풍성히 흘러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인애를 우리가 받아서 그 인애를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과 믿음의 형제들과 이웃들에게 나눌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